전국에 계시는 KF 석천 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난실인데요. 석천 한국춘란 연구소입니다. 이렇게 난실을 짓다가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됐습니다. 난다인데요. 이 망을 이렇게 가지고, 이게 녹이 아니고 노란색 페인트 스프레이로 뿌렸는데 이 망이 엉금엉금하게 있다 보니까 똑 녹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되겠다 싶어서 페인트를 사고 갖고 고마마 롤러 갖고 밀어 보려고요. 이 똑 녹인 것 같이 보기 싫어 갖고 오늘은 자고 일어나서 아직 아침도 안 먹는데요. 이 페인트로 롤러 작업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 회색 페인트와 신나로 여기 사라이에 채워가지고 한번 롤러로 빨리빨리 한번 칠해 볼랍니다. 일단 이것도 처음 하는 일이라 시행착오가 있겠죠. 이래도 보고 저래도 보고 해가면서 이거 장갑이 어딨나? 자, 새 장갑을 이렇게 끼고요. 떨어졌네, 이거. 끼고요. 하고 또 빈자리에는 그러면 골치 아픈데, 이거. 그거는 하면 안 되고. 골치 아프다. 잠시만요. 자, 일단 하나를 이렇게, 예, 회색 페인트입니다. 페인트로 가지고 회색은 됐는데요. 밑에는 안 들어가네요. 여기 그래갖고 난실에 오가지고 이렇게 붓을 들었습니다. 붓. <laughs> 롤러 이걸 들고 난실 이 난실에 여기 보면 물로 매일 줘야 되기 때문에 난다에 그거 하면은 녹이 낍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롤러로 페인트 칠을 하고 있죠. 나중에 붓으로 한번 칠하는 걸 하고, 일단 망부터 이렇게 쭉쭉 밀어야 되겠네요. 망은 쉽게 칠해지는데 이렇게 똑같은 걸 반복하는데, 어이구, 기술을 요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뭐 페인트를 칠만 하면 되네요. 근데 신나가 빨리 마르는 것 같아. 표가 나죠. 이 노란색 스프레이를 했는데 또 녹인 것 같아요. 안 그래도 물 주고 하면은 그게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페인팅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일단 다 했고요. 신나를 좀 부어야 되겠죠. 저작통 한 통만 해도 충분할 뻔했지. 이래 되는 것 같으면. 이 말통을 사갖고 처음 해보니까 뭐 똥인가 된장인가도 모르고 얼마나 들어갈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마구 사가지고 이렇게 했네요. 이것도 팔이 아프네. 그러려면 이것도 신나 냄새도 많이 나고요. 아이고야, 허리도 아파오고요. 얼마 하다 했는데 페인트만 떡칠을 하고 있으면 돼요. 모르면 떡이라도 뭐 칠해야지. 도자기는 롤러 굴어가는 감이 다릅니다. 떡이 되니까. 도장인데, 아니, 도장 기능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자주 이쪽으로 해가지고 페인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쉬운 건 아니네요. 뭐 어려운 것도 아니지만 구체적으로 기술적으로는 어려운 건 없습니다. 그냥 직직 롤러고 밀면 됩니다. 그러면은 페인트, 유성 페인트이기 때문에 이제 물이 들어가도 녹이 안 끼겠죠. 흰나 비율을 조금 더 해야 되겠는데, 대충 뭐 일단 신나 좀 할까? 이렇게 신나를 하고, 신나를 타면은 불빛이 잘 굴러가고, 신나라 갖고 휘발성이 강해가지고 쉽게 쉽게 날아갑니다. 예, 신나를 해갖고 작업을 하면 작업이 쉽죠. 그래도 정확한 뭐 비율도 있을 거고 그래 하지만은 나는 전문가도 아니고 특별히 기술을 요하게 뭐 도장이 녹아야 되는 그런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대충 내 일하기 편한 대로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용접봉이네요. 용접하고 신나 타고 나면 묽어 갖고 영 이렇게 일하기가 수월습니다. 한 번씩 굴러가도 되죠. 이렇게 나면 되고, 그래갖고 나중에 좀 더가 된 부분은 솔로 가지고 하면 되고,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이래 돌면은 진동이 있기 때문에 좀 낫네. 이렇게 이게 좀 처지나? 얘는 낫겠네. 지금 별로 편하.
자부터 하고 해야 돼요. 벌써 땀이 흐릅니다. 이게 뭐 녹기 갖고 썩어 <laughs> 무너질 때까지 내 평생 내는 안 되겠죠. 그렇지만은 보기가 흉하고 또 그래도 최고가의 난을 키우는데 가만히 돼야 되니까 이렇게 정성 아닌 정성을 들여서 똥입니다. 떡떡떡 치면은 밑에 흙이 배 들어가네요. 어이, 낑낑 알아서 이거 씨. 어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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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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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이 노란 거 이거는 스프레이입니다. 스프레이 작업입니다. 또 녹긴 거 스프레이 갖고 우리가 한번 해봤지만은요, 골고루 페인트가 안 가고 이 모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페인트를 사갖고 지금 페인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즐기며 해야 되겠죠. 또 일이라 생각하면 힘들고 뭐 아무것도 아닌데 이래 즐기면서 실실한다 생각하면은 이것도 하나의 놀이가 되겠죠. 즐긴다, 즐긴다. 차라리 자재를 중고로 사갖고 이래야 되겠네. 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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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예, 거의 다 했습니다. 다 했고요. 이제 나머지 갖고 마무리만 좀 하면 되겠네요. 뭐, 일단은 나름대로 다 했는데요. 꽤나 뭐 미비된 부분 보완을 하고 해야 되겠네요. 다 된 것 같습니다. 뭐 일단 내 그거대로 무시무시 하나 되겠네요. 되면 됐고. 자, 일단 뭐 다 된 것 같습니다. 옷으로 미비된 부분만